안녕하세요. slow주식입니다. 어, 일단 공지사항은 읽어봐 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기초강의 영상입니다. 주식 초보자분들을 위한 기초강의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요. 어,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식 초보분들을 위한 강의니까 주식을 잘 알고 계신 분들은 굳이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세 가지 정도는 기본적으로 기억하셔야 될 게 가격 조정, 기간 조정, 시세 분출, 이 세 가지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게 주가의 흐름을, 흐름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기억하셔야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크게는 뭐 지지와 저항, 그리고 어, 추세라는 게 있는데 이 세 가지 정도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보조지표를 하고 있는, 있는데 이거는 뭐 성향에 따라, 개인 성향에 따라 쓰는 건데요. 궁금하시면 또 댓글 남겨드리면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음, 그거는 한번 나중에 궁금하시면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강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 종목의 이름은 아톤입니다. 보안 관련주죠. 보안 관련주인데 어, 주식은 처음에는 이렇게 크게 보세요. 공부하실 때는 이렇게 최대한 크게 하셔서 보는 게 좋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우리 세 가지 한번, 첫 번째 세 가지 기억해야 할 거 있죠. 가격 조정, 여기서부터 내려오는 게 가격 조정, 가격이 떨어진다 해서 가격 조정입니다. 그 다음에 어, 어느 정도 하락분을 멈추고 쭉 횡보를 한다 해서 이게 기간 조정입니다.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날 때까지, 시세가 분출될 때까지 계속 움직여주는 걸 기간 조정이라고 합니다. 어느 정도 하락세는 멈추게 돼 있죠. 멈추고 시세 분출을 하기 시작하는 때가 옵니다. 여기서 다시 올라가는 걸 시세 분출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가격 조정, 기간 조정, 여기선 시세 분출, 가격이 올라가는 것을 뜻합니다. 일단 이 세 가지는 기억해 보시고요. 어, 너무 간단하죠? 이 정도 세 가지 기억하시는 건, 내려올 땐 가격 조정, 그냥 옆으로 횡보한다, 횡보가 옆으로 기어간다 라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시세가 분출한다, 가격이 상승한다, 시세 분출, 이거 꼭 세 가지 간단하게 외우시면 되는 거고요. 어, 여기서 바로 어, 박스권 지지 저항과 어, 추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제는 화면을 좀 음, 깨끗하게 지운 다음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격 조정이 끝난 후 어느 정도 이렇게 옆으로 횡보 기간 조정을 보이면서 박스권을 만들죠. 이 박스권, 여기 하단 박스권이 보이실 겁니다. 이 하단 박스권이 이 위에 매물대죠. 이것, 이 박스권은 매물대입니다. 매물대라고 하는 게 여기에 주식이 거래가 많이 되어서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 이 부분에서 그런 걸 매물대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박스권의 가격이 이 가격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이 매물대를 뚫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계속 어, 터치를 해줘야죠. 여기서 이렇게 터치, 터치, 터치해서 이 매물대를 뚫는 겁니다. 다음으로 매물대가 뚫어졌다고 하면은 이 매물대를 계속 도전했다고 하면은 이 같은 매물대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여기 박스권으로 음, 들어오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여기가 지지자리가 되는 겁니다. 이 박스권을 뚫을 때는 여기가 저항자리, 이 박스권을 뚫고 나서 이 밑에 박스권, 예전에 이 박스권 확대해 보면 이렇죠. 이 박스권이 지지 자리가 되는 겁니다. 이 밑으로는 내려가지 않고 여기서 버팀목이 돼준다. 여기에 시멘트를 이렇게 쳐놔서 튼튼하게 만들어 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번으로 만약에 이 박스권에서 지금 음, 첫 번째 박스권을 뚫고 이 박스권이 첫 번째 박스권, 여기 일 번 박스권이죠. 일 번 박스권과 같은 라인에 있는데 이 박스권을 다시 뚫는다면 어느 정도 이게 지지라인을 형성해 주는 겁니다. 어느 정도 시세가 분출되고 지지라인을 형성해 주는 거기 때문에 이 박스권을 뚫는 거는 여기에 어, 또 보이시면은 매물대가 또 있죠. 여기도 박스권인데 여기서 바로 뚫어버렸습니다. 여기 전고점까지 올라가 버렸죠. 이렇게 물량 테스트를 하고 나서 내려온 다음에 시세 분출이 나오는 겁니다. 지지와 저항이라는 거는 이런 개념입니다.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이거는 꼭 알아주시면 됩니다. 박스권에서 나오는 게 지지와 저항이다. 일 번 박스권, 저항, 이 번 박스권, 저항을 뚫기 위해 여러 번 두들긴다. 두들긴 후 삼 번 박스권, 일 번 박스권을 뚫은 같은 자리 삼 번 박스권. 그러면 이 이 번 박스권은 삼 번 박스권의 지지자리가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제가 말이 좀 어려울지도 모르겠는데요. 한번 이해해 보시면 됩니다. 천천히. 일 번 박스권은 저항이었다. 어디서? 이 번 박스권에게 저항이었다. 이 번 박스권이 일 번 박스권을 뚫기 위해서 여기서 삼 번 박스권에서 노력을 하였다. 그래서 일 번 박스권의 매물대에 콘크리트를 부시고 다시 올라가서 다시 콘크리트를 치려고 한다. 근데 공사를, 콘크리트 공사를 다시 하기 위해서 밑에 구조물이 더 단단해야 된다. 그래서 이게 지지가 되는 큰 콘크리트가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개념으로 계속 지지와 저항은 반복됩니다. 어, 지지와 저항을 알아봤고요. 이번엔 추세를 알아봐야 됩니다. 추세. 어, 깨끗이 지우고 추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중간중간 끊으면서 목이 좀 아파서 어, 이게 커피를 마시면서 어, 뭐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어, 일단 추세라는 거는 가격 조정이 이렇게 내려왔죠. 가격 조정이 끝나는 자리에서 이렇게 들어 올렸다 내려가는 자리. 어, 확대를 해볼까요?
보시면은 가격 조정이 끝났는데 들어 올렸죠. 이렇게 되면 더 이상 하방 압력이 없어졌다 라고 생각하면 추세가 돌아갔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깨끗이 보시면은 이렇게 내려오는 하방 압력이 끝나고 일정 부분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방향성을 바꿔줬다. 어떻게? 이 하방이 아니라 이렇게 상방으로 바꿔주었다. 이게 추세입니다. 이런 걸 단기적인 추세라고 봐가지고요. 더 이상 뭐 하락은 없을 것 같다. 이 부분이죠. 더 이상 하락은 없을 것 같다라는 어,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다만 첫 번째 이 들어올리는 자리에서는 어, 세력 형님들이 들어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지켜봐야 됩니다. 어느, 어느 정도 이 추세가 다시 한번 돌아갈 때까지, 이 추세가 다시 한번 돌아갈 때까지, 그리고 거래량이 한번 더 이렇게 터져주는 자리까지, 그렇게 되면은 그때는 들어가 볼 만하다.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작은 어, 이렇게 파동을 먹고 나와도 이게 육십팔 퍼센트네요. 작은 파동이라고 해도 음, 이렇게 먹고 나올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이게 끝났다. 근데 여기서 의심해 봐야 할 게 여기 고점이죠. 저번 부분, 이 부분의 고점까지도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한 자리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것도 다시 가격 조정이 여기서 한번 더 돌아가겠죠. 가격 조정, 여기선 기간 조정. 어, 가격 조정이 끝나는 자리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와 주었고, 확대해서 보실까요? 거래량이 이렇게 가격 조정이 끝나는 자리에서 거래량이 어, 들어와 주었고 추세가 다시 전환됐죠. 더 이상의 하락은 없다. 하락은 없고 다시 한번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가는 자리를 보내주고 다시 한번 이런 데에서 탑승하면 되는 겁니다. 이런 게 추세예요. 추세. 추세 매매라는 법이 있는데 이런 게 어, 좋은 겁니다. 이래서 추세를 잘 알아야 돼요. 지지와 저항도 잘 알아야, 알아야 되고, 어, 거래량도 알아야 되고, 거래량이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들어왔냐 이런 걸 꼭 알아야 되고요. 자기만의 무, 어, 계획을 꼭 세우셔야 합니다. 어, 한 가지 보고 갈까요? 어, 이거는 개인적으로 제가 항상 생각하는 겁니다. 주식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첫 번째 조건, 가격이 싸야 된다. 가격 조정이 충분히 나와야 된다. 두 번째 조건, 거래량이 있어야 된다. 추세가 전환되어야 된다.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 같은 경우는 아까 한번 보여드렸죠. 이렇게 가격 조정이 끝나고 거래량이 어느 정도 들어오는 자리, 추세가 전환되어야 된다. 세 번째 조건, 향후 예측을 생각해 본다. 어떻게 할 것인가, 언제 들어갈 것인가를 생각해 봐야 된다. 기업의 재무제표는 필수 확인, 감사보고서 필수 확인. 어, 네 번째 조건이죠. 올라가면 수익, 내려가면 손실, 손절 타이밍을 잘 잡는다. 단기 트레이딩 관점, 손절 타이밍은 짧고 익절은 길게 한다.
장기 투자 같은 경우는 내려가면 분할 매수한다. 장기 투자 같은 경우는 코스피 종목에서 하시길 꼭 추천드리고요. 다섯 번째 조건, 자신만의 자리를 찾아라. 차트를 보고 가격을 확인. 확률이 높은 자리를 들어가라. 이걸 다섯 가지 이 정도를 기억하신다면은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죠. 충분히 가격 조정이 내려왔다. 기간 조정이 내려왔다. 거래량이 들어왔다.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자리를 찾는다. 어디? 이런 자리. 돌, 다시 돌파해주는 자리. 이런 자리를 들어간다. 올라가면은 여기에서 만약에 이렇게 올라가 준다면 익절, 만약에 이렇게 떨어진다면은 손절. 손절은 짧게 어떻게? 지지가 벗어나는 자리, 추세가 벗어나는 자리, 그런 데서 어, 손절을 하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자기가 좋아하는 자리 뭐 다 됐네요. 뭐 이렇게 설명하면은 끝났네요. 뭐 이게 주식의 거의 전부 다입니다. 뭐 이게 이게 어, 기초 강의라고 말씀은 드리지만 주식을 좀 알고 계신 분이 이걸 보신다면은 그 애매하게 알고 계실 때가 있어요. 좀 잘하는 듯 못하는 듯 이거고 손절이 잘 안 나오는 듯 한 그런 단계가 있거든요. 처음에 주식 같은 경우를 하게 되면은 손실을 봅니다. 저 같은 경우도 어, 몇 년간 손실을 보다가 손실이 메꿔지고 수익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어, 손절은 짧아지고 익절은 좀 길어지고 욕심을 안 내게 되고 이런 자리를 찾게 되는 겁니다. 어, 그런 자리를 습관적 반복적으로 계속 적은 금액으로 반복하셔야 됩니다. 어, 적은 금액 뭐 십, 십만 원도 좀 큰 돈이죠. 솔직히 큰 돈이고 백만 원도 큰 돈인데 그런 금액으로 열심히 어, 연습을 하셔야 돼요. 주식을 이해하려면은 경험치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경험치만의 경험치를 쌓고 자기 자신만의 노하우를 쌓아야 하는 겁니다. 이 주식을 진짜 애매하게 알고 계신 분들이 보신다면은 이 정도만 설명해 드려도 아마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충분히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알고는 있지만 차트가 방향성을 몰라서 그래요. 이 부분을 볼까요? 이 부분에서 만약에 이 부분 상승분을 못 본다고 생각하고 가정하고 볼까요? 이렇게 되면 계속 떨어지죠. 계속 떨어지는 겁니다. 이러니까 어, 더 불안에 휩싸이는 겁니다. 앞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그런 거를 어, 어느 정도 나중에 유추할 수가 있죠. 어떻게? 추세가 돌아가고 가격이 멈추는 자리, 그런 자리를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 이 정도면은 제가 볼 때는 어, 가격 보조지표 같은 게 솔직히 그닥 어, 많이는 필요하지가 않아요. 솔직히 저도 뭐 보조지표, 뭐 일목균형표 같은 거 쓰고 있고 제가 만든 이런 신호, 이런 신호는 쓰고 있지만 제가 제일 시, 신뢰하는 건 이런 신호입니다. 제 신호. 어, 추세가 돌아가는 자리에서 잘 터져주는 이런 신호, 여기서도 터지고 뭐 여기서도 한번 터져줬는데 여기는 매물대가 위에 있으니까 패스, 여기서 터져주고 이런 거를 한번 또 지켜보는 겁니다. 주식이라는 거는 항상 반복이니까요. 이 영상, 영상도 몇 번 반복해서 보시고, 제가 말이 어렵더라도 몇 번 반복해서 보신다면 아마 귀에 들어올 겁니다. 귀에 들어오시면은 여러 차트를 보세요. 여러 가지 차트, 이 차트 저 차트를 많이 보신 다음에 어, 한번 보신, 확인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겁니다. 적은 금액으로 반복 연습 열심히 하시다 보시면 좋은 결과 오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일단 예수금이 적다 보니까 뭐 들어오는 수익도 적습니다. 뭐 어쩔 수가 없죠. 음, 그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어, 저도 뭐 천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지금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꼭 만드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어, 한번 계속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 어, 오늘 기초 주식 강의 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부탁드리고 주, 주변 분들에게 좀 어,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